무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Moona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을 맞아 올영 추천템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웰라쥬의 블루 앰플 제품인데요. 네, 히알루론산이 가득 들어있는데 3차 정제를 통해서 불순물을 모두 없앤 앰플입니다. 자, 속건조에 정말 정말 효과가 좋은 앰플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일주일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해봤더니 속건조를 잡아주는데 굉장히 탁월하더라고요. 제 피부가 여름에도 쩍쩍 갈라질 정도로 굉장히 극건성 피부인데 세안하고 토너 정리 후에 이 앰플을 꾸준히 발라줬더니 수분크림은 따로 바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촉촉한 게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제형은 묽게 흐르는 타입으로 끈적이지 않고 발랐을 때 바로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 네, 두 번째 제품은 메타그린 슬림업입니다. 바이탈 뷰티의 다이어트 전문 브랜드인데요. 유명 유튜버들은 물론 올리브영 알바들도 내돈내산하는 블리블한템. 식후에 체지방 컷을 위해 딱 필요한 함량이 들어가 있는데요. 비타민 C와 판토텐산 조합으로 365일 내내 식후 체지방을 연중무휴 관리해줄 수 있어요. 장용성 코팅으로 속쓰림이 전혀 없이 섭취 가능한 안전한 다이어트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가장 많은 음식을 먹고 식후 3알 먹어주면 되고요. 올리브영 1등 다이어트템이죠. 네, 세 번째 제품은 브랜드 뮤드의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제품입니다. 컬러는 세 가지 컬러가 있고 눈 곡선에 맞게 설계된 초슬림형 커브 브러쉬예요. 뿌리부터 볼륨감을 채워주는 컬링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고요. 가루 날림이 없는 화이버 프리 마스카라고요.
첫 번째 컬러는 블랙 컬러, 두 번째는 브라운, 그 다음 에스프레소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니까 그날그날 헤어나 메이크업에 따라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픽서 제품. 제품 사용법은 뷰러로 먼저 속눈썹 올려주고요. 브러쉬 내용물을 조절해서 꺼낸 다음에 뿌리부터 잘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컬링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이 제품은 뿌리부터 잘 컬링력이 좋게 올라가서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도 많이 내려오지 않고 고정이 잘 돼 있더라고요. 컬링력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브러쉬가 슬림형이라 눈두덩이 살 부분에 제품이 묻지 않게 깔끔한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제품은 더샘 브랜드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입니다. 제가 또 컨실러 제품 굉장히 애정하는데요. 올리브영 부동의 1위 인생 컨실러죠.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연이어서 품절 행진 중인 히트 아이템인데요. 피부 결점에 맞춰 세분화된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멀티 컨실러입니다. 잡티 커버랑 correcting, contouring까지 컨실러 하나로 완성도가 높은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요. 네, 전 제품을 다 손목에 살짝 발라봤고요. 네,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품절되는 히트 아이템이죠. 유명 유튜버 분들이 사랑하는 다크서클 컨실러로 피부 결점을 촘촘하게 커버해줘요. 이 salmon 색깔은 다크서클 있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해요. 주근깨랑 다크서클, 콧볼 붉은 부분까지 커버 완료! 네, 여러분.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 9월 6일까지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할인해서 할인받아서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운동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